여기만 오면은 조금 영상이
동동아, 포천 가자.
안녕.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맨날 토요일마다 영상을 켜는 이유는 제가 토요일에 화장을 조금 더 하기 때문이에요. 평일에는 화장을 진짜 안 하거든요. 오늘은 명절 토요일이어가지고 퇴근하고 집에 갔다가 동동이 데리고 포천으로 갈 거예요. 음, 바쁜 하루가 되겠죠? 아니, 이상, 아니, 아직은 창문 열면 달라지려나? 에어컨 틀기에는 조금 애매한 날씨. 그래서 여기만 오면은 조금 영상이 푸른색이에요. 낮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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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까지. 근데 동동이가 차에 타면은 네, 조용히 가야 돼요. 왜냐면 동동이가 멀미를 하기 때문에 차에 토할 수 있거든요. 오늘은 생각보다 차가 없어요. 왜냐면은 명절 토요일에 출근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거든요. 아니, 지난번에 제가 늦게 나왔거든요. 하루는. 헐레벌떡 막 나왔는데 내비가, 아까 내비는 아닌데 그, 그 핸드폰에서 앱이 구글 내비가 자동으로 이렇게 연결이 된 거예요. 근데 되게 나올 수 없는, 원래는 제가 보통 삼십 분에 나와도 도착하면 오십 분이 넘거든요. 그러면 이십 분? 퇴근할 때는 한 삼십 분 걸리고. 근데 갑자기 그 구글 맵에서 직장까지 십이 분이 뜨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늦었겠다. 아, 이거는 진짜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그 지도대로 갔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이렇게 되게 삥 돌아가고 더 늦었어요. 처음으로 진짜 그렇게 지각한 적 처음이에요. 가던 대로 가야지. 원래 가던 대로 갔으면 오 분은 빨리 도착하지 않았나. 되게 늦게 도착했어요. 그래서 염색 검은색으로 하니까 훨씬 더 깔끔하죠. 원래는 여기 밑에가 좀 갈색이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 염색할까 염색하러 갈까 하-, 했는데 원래도 까만데 밑에 때문에 미용실 가기가 돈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그냥 셀프로 했거든요. 그 버블인데 새치용? 그걸로 했었는데 괜찮게 된 것 같아요. 손이랑 얼굴이 좀 난리가 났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염색이 됐어요. 아래쪽밖에 안 해가지고. 요새 다 잠을 되게 늦게 자거든요. 잠이 안 와요. 왜 그러지? 아, 퇴근하고 배고프겠다. 동동이랑 갈 때도 영상을 켤 거예요. 근데 어, 노래를 못 들어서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그래도 다행히 날씨는 좋아가지고 다행이에요. 집에 가서 창문 닫고 동동이 용품 챙기고 이제 화장품 챙기고 그리고 이제 출발하면 돼요. 저희는 제사를, 제사를 지내지 않기 때문에 점심을 안 합니다. 구간 단속이라는데 여기는 구간 단속 아닌 것 같아요. 카메라가 끝나는 카메라가 없어요. 와, 역대급이야. 명절이라 좀 바쁜, 바쁠까요, 오늘? 오늘 갈게요. 안녕.
와셔액을 보충하십시오.
동동아, 포천 가자. <laughs> 네? 어, 내비 좀 바꾸고 갈게. 갈게요. 당당, 동동이 잘 쉬고 있어. <laughs> 귀염댕, 갈게요.
잠시 후 김포 골드밸리 인천 방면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지금은 카카오 내비에요. 티맵이 제가 원하는 지도가 안 나와가지고 카카오로 바꿨어요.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옆에는 지금 동동이가 타고 있습니다. 바람 쐬고 있어. 야, 귀여워. 동동아 창밖에 위험하다잉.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어, 여기 좌회전인데?
까꿍.
<laughs> 귀여워. 기분 좋아? 음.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이제 저 볼게요.
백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동동이 많이 보셔줘. 되게 넓게 보인다. 집에 가서 편집 막 해야겠어요. 할 게 없으니까. 안전벨트를 아직도 저는 껴요. 아, 근데 이거 똑바로 하면은 대박이다. 가야 돼, 가야 돼. 안전벨트가 중요해서. 점심을 끝내고 치카 점심으로 서브웨이 집에서 먹고 이제 집으로, 이제 진짜 집으로 갑니다. 포천 집. 운동아, 너 그러다 사고 난다고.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포천 근처에서 진짜 되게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엄청 싼 데가 있거든요. 거기 가려고요.
오늘 뒤에 태울 걸 그랬나? 창문 안 봐도 돼? 어, 소리가 커가지고 창문 안 열고 싶은데. 창문이 너무 좋아요. 왜 그래? 에? 자세가 그 뭐야? 아, 너무 졸려. 졸렸다. 음. 귀여워. 아, 이거 빨리 고정해야 되는데 문제예요. 이게 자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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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져요. 또 있는 거를 버린 건지 없어졌는지 모르겠어요. 아, 동물가 있어서 세게 빨리 못 가요. 오늘이 토요일인데 되게 구름이 되게 예뻐요. 하늘이 진짜 파란색이에요. 아, 퇴근하면서 너무 예뻐가지고 사진 촬영했거든요. 여기 뛰어겠네요. 누나. <laughs> 아, 귀여워. 앞에 차에 강아지 사진.
잠시 후 파주 임진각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이렇게 회전하는 데는 천천히 가야 돼요. 동료애가 토할, 토하기 때문에.
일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아이고, 아이고, 야, 조심해. 오늘 한번 평균 연비를 최고를 한번 찍어볼게요.
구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지금 칠 점 오거든요. 아, 차가 많아서 못 찍어. 아니야, 너 가만히 있어야지. 망망. 손? 네? 아이고, 예뻐요. 손? 동영상이 아무래도 좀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키면서 갈게요.
일 킬로미터 포천 의정부 방면
방금 사고 났어요. 와, 사고가 되게 크게 나는구나. 다행히도 저희 집 갈 때는 그냥 거의 직진길밖에 없어서 따로 어려운 게 없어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차선이 갑자기 합쳐지는 구간인데 앞쪽에서 갑자기 뛰어들어가서 브레이크를 밟았는데도 이게 본 울리네요? 안 울릴 줄 알았더니. 그래도 보고 있어서 브레이크를 밟고 있었거든요. 혼자 가는 것보다는 동동이랑 같이 가니까 조금 덜 지루한 것 같아요.
일 킬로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되게 배경이 되게 예쁘죠? 되게 딱, 딱 명절에 딱 생각나는 그런 딱 시골. 저희 집이에요. 헉, 이렇게 온다고? 신기하구만. 똥냄새 나요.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음, 냄, <laughs> 냄새 나잖아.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거름 냄새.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다 왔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다 왔어요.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녕. 전 도착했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동동이, 일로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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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도착했어. 안녕. 아빠 차.